안녕하세요. 오늘은 송골매의 어쩌다 마주친 그대란 곡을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이 곡에 나오는 코드와 십육 비트 strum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이 곡에 나오는 코드는 E 마이너, F, G, A 마이너 그리고 B, C, D 코드가 나옵니다. E 마이너 잡는 방법은 하이 코드죠. 일곱 번째 칸에 barre한 후 barre는 오 번 선까지만 하시고 육 번 선은 mute, 손끝으로 barre한 마지막 손끝 부분으로 육 번 선 막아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삼 번 새끼손가락, 이 번 손가락을 이용해서 눌러줍니다. E 마이너입니다. 그 다음 F라는 코드가 나오는데 이 F 코드는 capo를 끼워본다면 이렇게 C 코드 모양을 이용한 하프, 카, 아, 하이 코드가 됩니다. 얘도 악보상에는 코드 그림표는 삼 번 선까지만 barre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오 번 선까지 barre해 주시면 좋습니다. 오 번 선까지 barre하고 육 번 선은 mute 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새끼손가락, 삼 번 손가락, 이 번 손가락을 이용해서 눌러줍니다. 그 다음 두 칸 옮기면 G 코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모양의 열두 번째 칸에 누르는 G 코드는 이렇게 누르는 G 코드죠. B, C, D, E, F, G 이렇게 되죠. 여기서 삼 번 손가락을 이용해서 세 줄을 barre해서 누른 후 일, 이 번 손가락으로 나머지 줄들을 mute 해줍니다. 육 번, 오 번 선, 일 번 선까지도 mute 해줍니다. 그 다음 나오는 A 마이너 코드, 하이 코드 A 마이너의 세 줄, 중간 세 줄만 잡았습니다. 라, 도, 미 세 줄만 누르고 일 번 손가락을 barre해 줍니다. 밑에 일 번 선까지 눌러줘도 상관없습니다. 막으셔도 되고 잡으셔도 됩니다. 삼 번 손가락 라, 그리고 barre 육 번 선은 엄지로 막아줍니다. 오 번 선도 엄지가 크신 분들은 막아주시고 저는 삼 번 손가락 손끝으로 막고 있습니다. A 마이너. 자, 그 다음에 B 코드는 좀 전에 같이 설명했는데 B 코드입니다. 하이 코드 B 코드에 요거 세 개를 일 번 손가락을 이용해서 barre해주고 이때 역시 오 번 선은 손끝 막기로 하고 일 번 선도 아래에 어, barre한 손가락 아랫부분을 살짝 들어서 막아줍니다. 그리고 육 번 선 엄지로 또 막아주고 나머지 이 번, 삼 번 손가락으로 육 번 선, 오 번 선을 또 막아줍니다.
B 코드. 요 B 코드는 일곱 번째 칸의 하이 코드 B 코드에서 세 개만 눌렀습니다. 막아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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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나오는 C 코드. 그래서 일 번 손, 저는 일 번 손가락으로 눌렀습니다. 막아주세요. 막아주, 어이구, 막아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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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D 코드. 전 삼 번으로 눌렀습니다. 삼 번 손가락. 물론 일 번으로 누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일, 이 번 손가락으로 막아주, 아이고야, 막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코드 잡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그 다음 십육 비트 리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십육 비트 리듬이란 한마디에 십육 분음표 열여섯 번 친다는 뜻이죠. 그래서 원 이 and a, 투 이 and a, 쓰리 이 and a, 포 이 and a라고 읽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열여섯 번을 일정하게 쳐줍니다. 이때 strum 할 때 팔꿈치와 손목을 같이 이용해서 연주합니다. 부채질 하듯이 흔들어 주세요. 많이 연습하셔야 될 겁니다. Down과 up strum이 일정하고 가지런하게 나올 수 있도록. 처음에는 down strum이 가-, 강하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때, 그때는 up strum을 좀 더 강조해서 연습하세요. 그러다 보면 밸런스가 맞아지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노래에서 점 팔 분음표 리듬이 나오는데 요 점 팔 분음표는 십육 분음표의 세 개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up과 down이 생략됩니다. 남는 게 하나, 둘, 셋, 넷, down, up 이렇게 남습니다. Down, up, down, up, down, up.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런데 이렇게 연주하시면 안 되고 둘, 셋 빠진 것들을 가짜로 strum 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해야지 박자 유지도 되고 오른손의 움직임도 일정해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이제 이 노래의 인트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인트로에는 옥타브 연주가 나옵니다. 옥타브란 낮은 도, 미죠. 미에서부터 한 모든 음을 거치고 다시 자기 자신이 되는 걸 옥타브라고 합니다. 여덟 개 음계를 다 거친 후 나타나는 음을 옥타브라고 합니다. 어, 삼 번 선 아홉 번째 칸과 일 번 선 열두 번째 칸, 미, 미에 해당됩니다. 두 개의 음을 눌러주는데 이때 요령은 일 번 손가락으로 아홉 번째 칸 누른 후 기울여서 발휘하듯이 눕혀서 이 번 손가락과 일 번 선, 이 번 선과 일 번 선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사 번 선도 손끝으로 막아줍니다. 그래서 일 번 손가락 혼자서 네 줄을 이렇게 감당합니다. 그리고 새끼손가락을 이용해서 열두 번째 칸을 눌러줍니다. 이렇게만 해도 세 줄 깨끗하게 소리 나죠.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손가락으로는 막지 못한 육 번, 오 번 선을 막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여섯 줄 다 쳐도 세 줄 소리가 나죠. 근데 이 곡을 칠 때 굳이 여섯 줄을 다 치진 않습니다. 그럼 둔탁해지고 무거워지기 때문에 일, 이, 삼 번 선만 연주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요거 표, 어, 요 X 표시는 커팅을 의미하죠. 왼손에 힘을 뺍니다. 일 번 새끼손가락 힘을 빼고 이 번 손가락도, 이 번, 삼 번 손가락도 같이 막아줍니다. 여섯 줄을 다 힘을 누르고 힘 빼고 누르고 힘 빼고 소리 나고 뮤트를 연습 좀 해주세요. 어, 십육 비트 리듬은 뭐 보이는 대로 연주하시면 됩니다. 일, E, N, A는 연주하고 이, E, N, A, 삼, E, N, A, 사, E, N, A. 제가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일, E, N, A, 이, E, N, A, 삼, E, N, A, 사, E, N, A. 두 번째 마디는 좀 다르네요. 일, E, N, A, 이, E, N, A, 삼, E, N, A, 사, E, N, A. 어, 제가 소리 냈는데 소리 안 나게 커팅하세요. 연결해 볼게요. 두 마디. E, N, A, 이, E, N, A, 삼, E, N, A, 사, E, N, A. 오케이. 자, 천천히 연습하셔서 속도 올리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둘째 줄 보면 삼 번 손가락과 새끼손가락 이용해서 열두 번째 칸 C와 미를 동시에 눌러줍니다. 그리고 일 번, 이 번 손가락을 이용해서 나머지 줄들을 모두 mute 해줍니다. E 마이너 코드입니다. 음, 미솔 C에 C, 미, C, 미, 그리고 D, 라레, C 코드, D에 해당되는 식음. 스트럼은 하나, 둘, 셋, N, 아니, 일, N, A, 이, E, N, A, 삼, N, A, 사, E, N, A.
그 다음은 여기 앞, 요거 앞에 썼던 거 두 개, 두 개 마디와 두 마디와 똑같죠? 음, 또 한 번 더 반복합니다. 똑같이, 똑같이 반복하시면 됩니다. 어, 앞 코드 보면 E 마이너, D, C, D, E 마이너 똑같이 기타는 반복하는데 요거 제가 B라고 적어둔 이유는 베이스가 B를 연주해서 B 코드로 바꿔두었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verse 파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앞서서 코드 연습은 했으니까 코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리듬 이제 여기부터 보면 E 마이너, 아까 얘기했듯이 점 팔 분음표는 헛스트럼 두 번 해주셔야 됩니다. 바로 연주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어, 소리 낼 때는 왼손을 눌러서 꼭 눌러서 소리 나게 하시고 힘을 빼고 mute mute. 자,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여기서 E 마이너에서 새끼 손가락을 살짝 올려줍니다. G, 이때도 육 번 손 mute, 소리 내고 mute 잘 하시고 그대로 또 왼쪽으로 두 칸 가면 F 코드, 마지막으로 네 번째 마디 B 코드. 자, 저 여기에 네 번째 마디에 fill-in을 넣어두었는데 요건 따로 좀 이따 설명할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코드 진행을 보면 E 마이너 D C B E 마이너. E 마이너는 앞선 거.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자세를 빠르게 바꾸셔야 됩니다. 바로 바꿔서 D 코드. 어, 삼 번으로 잡, 아까 전에 삼 번으로 잡는다 했는데 일 번으로 잡아야겠네요. 옆으로 이동하고 C 코드 또 바로 옆으로 이동합니다. 어, 요거는 커팅 해놓고 요거는 소리 나겠네요. 커팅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소리 내셔도 되고. 어, 왜 이렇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혹은 음, 마지막으로 다시 E 마이너 돌아가서 다시 음, 이런 커팅 리듬들은 음, 완전 정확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사실은 연주자가 치면서 조금씩 다르게 칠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B 파트 넘어갈게요. B 파트에 나오는 코드는 G 코드, D, C, A 마이너. 자, 리듬은 일, 다시 볼게요. 일, and, 투, E, and three, four. 요거 잠깐 리듬 좀 자세하게 볼게요. 요런 리듬인데 악보가 비교되려나? 제가 위에랑 같은 선상에 이렇게 악보를 그려봤습니다. 요 음은 첫 번째 일, 얘는 and, 얘는 투, 얘는 E, 얘는 쓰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up, up 생략되어 있고 이렇게 down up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제가 strum을 쳐보면 일, 투, 아, 다시 일, and, 투, E, and, a, 쓰리, 포, and, a, 포, 일, and, 투, E, and, a, 쓰리, and, a, 포로 연주하시면 됩니다. 다시 곡으로 돌아가서 자, 천천히 쳐볼게요. 쓰리, 포, 포. 스타카토 표시되어 있으니까 짧게 끊어주면 됩니다. 한 번 더 할게요. G부터 쓰리, 포, and, and, 포. 자, 그 다음 줄 볼까요? D 코드네요. 다시 할까요? 쉬고, 쉬고. 자, 요거는 이제 베이스가 slap으로 연주하죠. 굳이 이 부분을 기타가 따라 칠 필요는 없지만 합주하신다면 방해 안 하는 게 <laughs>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 어, 연주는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구나. 자, 여기 보면 마지막에 제가 우 하는 가사에서는 우리가 glissando를 넣어주면 효과적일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넣어 보았습니다. 어, 그 다음 코러스 파트 또 한 번만 쳐볼까요? E 마이너, 역시 이 부분은 조금 이따 따로 떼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앞서랑 똑같죠? 네. 그 다음 다시 앞에 인트로처럼 돌아가고 이 절 하고 또 건반이 솔로 할 동안 우린 코드 치면 되고 B파트, C파트는 A파트와 같고, 자, 마지막 outro는 인트로처럼 옥타브 주법을 이용해서 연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두 마디를 반복하면서 마칩니다. 음, 이제 마지막으로 그 마디 끝부분에 fill-in을 했었는데 요것들만 살펴보겠습니다. 스켕크 주법이라고 하는데요. 자, 구, 칠, 구 quarter bending 요 음을 치는데 그냥 이렇게 한 줄씩 치는 게 아니라 스트럼 하듯이, 그래서 음을 구를 칠 때 예를 들어서 구를 연주한다면 뒤에 일, 이 번 손가락이 막아주고, 막아주고, 막아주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일 번 손가락 bending 할 때도 막아주고 있어야 됩니다. 요게 조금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스켕크 주법이. 만약 어렵다면 아까처럼 그냥 코드로 연주하시면 됩니다. 요거랑 또 몇 군데 제가 넣어두었습니다. 아, 여기도 있네요. 다섯 번째 칸 솔, 라, 시, hammering, 슬라이드, 레, 미.
소리 나지만 나머지 줄 muting하고 있죠. 일 번 손가락으로만으로도 이 정도 muting 돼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보조적으로 일 번 손가락만으로도 이렇게 muting 됩니다. Mute. 자, 그 다음에 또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아, 여기는 diminish 코드입니다. 를 넣어 보았습니다. 비 세븐 코드에 플랫 나인 음을 추가해서, 그러니까 도라는 음을 추가해서 diminish 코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비 세븐 코드에 나인 음을 추가했습니다. 그 다음 또 뭐가 있더라? 네, 또 여기 또 한 군데 있네요. 어, hammering pentatonic 음이죠. E minor pentatonic blue note E minor 코드로 다음에 나온 어, 육, 칠로 향해 갑니다. 다시 연주해 볼게요. 아, 이거 틀렸구나. 네, 이렇게 해서 fill-in을 몇 군데 넣어 보았습니다. 그런데 요건 굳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원곡에도 없습니다. 어, 네, 이렇게 해서 어쩌다 마주친 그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 참, 인트로에 wah를 밟아서 연주하시면 좋습니다. 어, wah는 어, 편하게 밟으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원 E and two E and 이렇게 원, 투, 쓰리, 포 각 박마다 밟으셔도 되고, 저는 연주할 때 두 박 단위로 밟았던 것 같습니다. 어, one and two and 아니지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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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and three, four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이런 느낌으로, 예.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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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고 밟고 떼고, 아니 밟 <laughs> 어머야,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 <laughs> 자, 하여튼 두 박 단위로 밟았던 것 같습니다. 일 E and a, two E and a, three E and a, four E and a. 예, 두 박 단위로 밟으면서 연주했습니다. 아, 네. Wah는 좀 더 자유롭게 밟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